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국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의 일과 바이든 정부의 일, 이 두 가지 시선으로 우리가 볼 수 있을 텐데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면 미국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들이 대한민국에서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일들하고 비슷한 게 되게 많아요. 박근혜정부 때의 일과 그것으로 탄핵으로 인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트럼프와 바이든 시대에 지금 정치적으로 극명하게 갈린 이 세력들의 싸움이 너무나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고, 또 이런 일들이 대한민국에는 지금 이미 일어나서 극한으로 벌어진 보수와 진보의 세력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너무나 우리나라와 닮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도 그렇고 또 박근혜 정부, 지금의 문재인 정부와 또 바이든의 정부. 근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힘을 얻어서 어떤 법안을 추진해 나갈 수 있는, 자신들의 정권에 맞게 이야기를 해 나갈 수 있는 세력은 박근혜 정부일까요? 아니면 트럼프 정부일까요? 오히려 그 정권을 잡고 있는 문재인 정권과 바이든 정권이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기독교인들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목회자들은 이런 일들에 너무 반응하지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 모든 정권을 잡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에 트럼프도 있고 바이든도 있고 또 박근혜도 있고 문재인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 정권에 맞게 우리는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이에요. 자꾸 이런 일들로 인해서 분열시키고 서로 싸움을 만드는 것들은 절대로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에 또 함몰돼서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한 진영에 편을 들면서 나가는 것들, 이것들은 너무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왜 성경을 그렇게 모르는지, 그 비밀 정부들이 일루미나티라든지 신세계 정부가 그 일을 추진해 나감에 있어서의 한 마음으로 모든 정권을 이끌어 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면서도 마치 한 정권에 물들어 있으면 그것마저 인정을 하지 않는 지금 그 꼴이 현 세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유튜브에 나와서 어떤 자신을 알리려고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돈을 벌기 위해 그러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꾸 이 사람들이 팩트를 벗어나서 얘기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절대 이런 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일어나는 모든 정권의 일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 정권이 세워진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고레스가 세워졌다. 페르시아가 일어나서 뭐 고레스가 세워졌다. 우리가 그걸 얘기할 게 아니라는 거죠. 고레스를 통한 하나님께서의 포로 귀환의 시대, 이런 것도 마련해 놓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너무나 부정하고 살아가고 있죠. 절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중심을 잡고 있어야 돼요. 어떤 정권이든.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무 극보수주의자들의 문제가 있어요. 제가 나중에 킹스맨에 대해서 리뷰를 반드시 할 건데요. 킹스맨에서 처음에 그 시스템을 실험하는 대상들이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 극보수층의 백인 교인들이었어요. 우리가 이거를 절대 잊지 말길 바랍니다. 지금 물론 제가 이거 얘기했다 그래서 깨닫지 않아요. 절대 깨달을 수 없어요. 그런데 귀가 있고 세대를 분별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분별하고 나가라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다라는 것, 이것만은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극보수들이 문제인 거예요. 여기 포함되는, 그러니까 미국에서의 문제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큐어넌이죠. 여러분 큐어넌 치면은 많은 뭐 지금 여러 가지 내용들을 여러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큐어넌 언어, 이거 문제고요. 그리고 또 뭐가 문제, 우리나라에선 태극기 부대들, 그 보수층에 합력해서 그 보수층에 또 어느 사람들이 많냐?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죠. 이 성경을 몰라도 너무나 모르지 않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아니 하나님께서 그 통치권을 세우는 게 성경의 시대에는 통치권을 세우고 지금의 시대는 통치권을 세우지 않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러니까 종말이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는 것 절대로 아니죠. 이것을 뭐 늦춘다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있죠. 차별금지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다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왜 아동학대가 이렇게 많이 이슈화 되는가, 이런 것도 제가 다음 시간에 나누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시대를 분별하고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무엇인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서로 진영을 욕하면서 싸우는 게 우리가 할 일들이 아니에요. 제발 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제발 귀를 열고 성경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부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모든 정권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100% 확신해요. 모든 정권들은 신세계 정부를 만들어 가기 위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들이 힘을 받으면요, 추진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요. 왜냐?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밀고 있잖아요. 푸싱하고 있잖아요. 바이든을 많은 미국 사람들이 지금 신뢰하고 밀고 있습니다. 그럼 바이든은 신세계 정부를 만들어 나가는 일들에 있어서 굉장히 추진력을 받게 돼요. 왜냐? 밀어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반대적으로 보수 측의 트럼프를 지지하는 큐어넌 이런 세력들은 오히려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해 나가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추진력의 엔진을 달기가 너무나 좋죠. 문재인 정권이 딱 그랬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이번 코로나 사태를 만들어낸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 이 사람들을 통제하는 역할들을 실험하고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초반에 굉장히 많은 추진력을 받았죠. 그것이 어떤 세력입니까? 바로 보수 정권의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에 질린 사람들. 그러니까 신세계 정부는 이것도 사용하고 이것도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문재인 정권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의 이슈로 통제하고 있잖아요. 이런 일들이 이 정권의 힘을 받아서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나중에 또 다루겠지만 이 안전이라는 카테고리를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이 안전이라는 것이 되게 위험한 거예요. 이 안전을 통해서 모든 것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마스크부터 시작되는 이런 어떤 출입 통제에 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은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빨리빨리 이런 것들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늦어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냥 이번 정권, 이번 이런 일들, 의회당을 막 점거하여서 막 시위하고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가? 미국의 상황과 한국의 상황이 굉장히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